요즘 편의점에 도시락 잘 나오잖아요. 이 도시락을 삼십 퍼센트 할인받아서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OK캐쉬백 어플을 깔면 되시는데요. OK캐쉬백에서 오키클럽에 가입해서 모든 혜택을 선택하면 매주 목요일 오데이라고 해서 삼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주 연속 목요일마다 지에스 이십오에 와서 도시락을 사 먹고 있습니다. 도시락뿐만 아니라 콜라도 공짜고 맥주, 와인, 쓰레기 봉투까지 할인이 가능해요. 거기에 다른 멤버십 혜택과 중복 할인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매장 원 플러스 원 할인도 중복이 가능해서 너무 좋더라고요. 지에스 이십오에서 도시락과 주류 위주로 삼십 퍼센트 할인이 가능하니 저는 주로 지에스 이십오에 오고 있는데요. 이 외에도 다양한 제휴 브랜드가 매월 변경되면서 목요일은 삼십 퍼센트, 상시 오 퍼센트 할인받을 수 있으니 OK캐쉬백 오데이 혜택을 꼭 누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가입 후 바로 사용 가능한 삼천 포인트도 지급받을 수 있으니 놓치지 마시고요. 오키클럽은 OK캐쉬백의 무료 멤버십 서비스로 가입 시 매주 목요일 매장 결제 금액의 삼십 퍼센트, 상시로 오 퍼센트 할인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매장 방문하고 모바일 상품권으로 결제할게요 라고 말씀하시면 즉시 할인되고요. 제품을 찍었을 때 그 화면에는 정가로 보이지만 어플에 들어가서 계산 결과를 보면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만큼 포인트가 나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저는 이 OK캐쉬백이 현존 최고의 앱테크가 아닐까 생각합니다. 내가 써서 포인트에 더 할인을 받아서 구매할 수 있다는 게 바로 앱테크가 아닐까 생각하는데요. OK캐쉬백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이 거의 없으실 텐데요. 이 새로운 멤버십 오키클럽도 꼭 가입해 보시고 제휴 매장에서 오데이 목요일엔 삼십 퍼센트, 매일 오 퍼센트 할인 혜택 꼭 받아보세요. 여러분, OK캐쉬백 잊지 마시고 꼭 사용해보세요. 그리고 목요일날 이렇게 변한다면 오데이를 놓치지 마세요.